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태풍 정보입니다. 제27호 태풍 풍웡 정보입니다. 현재 태풍 풍웡은 홍콩에서 제출한 이름으로 봉황을 의미한다고 되어 있고요. 지금 풍웡은 원래 초기 발생은 11월 9일 발생을 해서 11월 20일 날 태풍으로 등록이 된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위치는 타이완 동쪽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고, 타이완에서 좀 더 올라오다 북상하다가 소멸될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20일 현재 중심기압은 990 헥토파스칼로 강도는 소형의 크기도 소형인 태풍입니다. 속도는 좀 느리게 나와 있고요. 그렇게 해서 23일 날에는 거의 소멸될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태풍의 정보를 위성 영상을 잠깐 보면 지금 보시는 모습이 여기 있는 게 태풍 풍웡의 모습입니다. 좀 이렇게 발달되는 것 같이 보이는데 조만간 소멸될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그다음 일단은 윈드컴의 자료에서 바람의 모습으로 일단은 풍웡 위치는 여기 있고요. 이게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될지를 좀 잠깐 보면 대만 위쪽으로 이동하다가 지금 일본 쪽으로 지금 구마모토나 후쿠오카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내륙 들어가는 순간 바로 소멸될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아마 일요일 날쯤 상륙을 해서 월요일날, 일요일 밤이나 월요일날 소멸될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잠깐 미국 기상청 자료를 보면 미국 기상청도 자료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토요일날 일본 나하시 쪽 우측 해상이나 그 다음에 대한해협 남해안 쪽으로 접근을 하면서 구마모토 쪽으로 해서 중심기압이 들어가는 걸로, 현재 중국 위쪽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몽골 쪽에 고기압이 크게 들어오면서 이게 위로 올라오다가 이 고기압의 영향으로 더 이상 한국 쪽으로 지금 오지를 못하고 일본 쪽으로 지금 빠져나가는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비의 모습을 잠깐 보면 유럽 중기청 모델을 보시면 위쪽에 중심기압은 여기 있지만 위쪽에 그 비의 양이 좀 많다라고 지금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유럽 중기 모델은 1차적으로 금요일날 밤, 토요일날 새벽에는 큰 비의 영역은 좀 빠지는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실제 중심에 조금 남아있는 영향이 좀 있는 걸로 지금 보여지는데, 사실은 좀 죽었다가 내륙 쪽으로 일요일날쯤 되면서 다시 그 비의 영향을 좀 그 세력을 잠깐 키워서 내륙으로 이렇게 지금 들어간다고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미국 기상청 자료도 거의 비슷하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은 보신 것처럼 위쪽에 비구름대가 있고 여기 중심기압이 있는데 많이 지금 흩어진 상태라서요. 일단 토요일쯤 1차적으로 먼저 위에 있던 비구름대는 사라지고 중심에 기압만 살짝 남아있다가 내륙으로 일본 쪽이나 이쪽으로 들어오면서 다시 세력이 커지면서 내륙으로 지금 들어갈 걸로, 아직까지는 지금 우리나라에는 큰 영향은 없다라고 지금 다행히 지금 몽골 쪽에 내려오는 기압의 영향으로 우리나라에는 큰 영향이 없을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예상은 잠깐 날씨를 보면 월요일날, 일요일날 밤, 월요일날 새벽에 전국적으로 좀 눈이 강릉 쪽이나 뭐 광주 내륙 쪽에 눈이 좀 온다라고는 돼 있는데요. 좀 눈이 좀 내려서 겨울다운 모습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요. 아마 그게 좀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일단 그러면은 간단하게 공기 미세먼지 정보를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거는 금요일날 밤, 금요일날 새벽의 모습이고요. 지금 서울이 44, 대전이 34 정도로 뜨고 있는데, 지금 그 몽골발 그 고기압이 들어온 시점인 토요일날, 일요일날부터는 다소 토요일날까지는 공기가 좀 많이 좀 그래도 좀 괜찮아질 걸로 보여지는데, 고기압이 들어오는 시점에는 살짝 보시는 것처럼 지금 밑에서 태풍 27호가 올라오고 서울 시내는 일요일날에는 한 47까지 정도 오전에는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낮 시간에는 한 50까지 다가 고기압이 내려오면서 점차 맑아지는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대신에 온도는 많이 떨어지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요일날, 월요일날에는 낮 기온이 2도, 새벽에는 한 영하 2도까지 지금 떨어지는 걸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다음 주에는 다시 또 차가워지니까 날씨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다행히 토요일 날이나 일요일 날은 이 태풍이 올라오면서 따뜻한 기온을 갖고 이렇게 밀어주고 있어가지고 다소 일요일 날은 좀 14도까지 지금 올라간다고, 15도까지 올라간다고 돼 있어서 서울은 15도, 대전 17도, 부산 19도, 제주 18도, 울릉도, 독도는 한 16도까지 올라가는 걸로 돼 있어서 다소 태풍의 영향으로 따뜻하지 않을까 일요일까지는 예상이 되고, 월요일 날부터는 날씨가 많이 좀 차가워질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화요일 날 오전까지는 좀 많이 추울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오랜만에 태풍이 올라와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